네, 안녕하세요. 슈퍼동학개미 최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자, 벌써 이렇게 수익이 최소 13%가 나왔습니다. 제가 제 개인 소통방에 자, 날짜 확인하겠습니다. 자, 11월 26일자 내용입니다. 제가 뭐라 적어놨죠? 자, 신성 델타테크는 68,000원부터 70,000원이 매도 구간이 맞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목표가는 70,000원 뚫으면 90,000원까지 올라갈 걸로 보고 있는데, 자, 폭등 랠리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90,000원이 끝일까요? 아닙니다. 기술적 분석을 토대로 조정과 목표 구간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며, 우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신성 델타테크 신고가라고 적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구독자 선물을 드리는데 영상 끝에 있으니 끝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 목표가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 목표가를 자, 제가 설정해 놨고, 자, 여기에서 매도하신다면 자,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텐데, 내가 소통방 입장을 희망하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010-7623-3169로 문자로 두 글자입니다. 신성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소통방의 입장에서 다양한 종목들에 대한 이 시황과 타점, 매수 매도가, 목표가를 제가 공유해 드리는데, 핸드폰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거 영상을 컴퓨터로 보시면 내려보세요. 자, 그러면은 핸드폰은 제목을 클릭하면 될 겁니다. 자, 보시면 첫 번째 파란색 링크는 핸드폰을 자, 눌렀을 때 자동으로 이렇게 번호가 연결됩니다. 그래서 문자로 신성이라고 문자 주시고, 자, 여러분들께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소통방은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링크가 있죠. 자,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번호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 입장시켜드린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내가 최박사처럼 주식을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로 기법 보내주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 나는 종목 발굴이 어렵다, 문자로 시초가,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질문이 있다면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자, 신성 얼마 물려 있습니다. 질문 적으시고 이 질문방을 통해서 자, 답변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1대1이 아니라 1대 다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자, 다양한 방을 제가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부담 없이 이런 고급적인 방들을 무료로 입장하셔가지고 다양한 정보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방송에도 언급했지만 여러분들께 제가 이 그림까지 그리면서 여러분들께, 자, 페인트 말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 그림까지 그리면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게 고점입니다, 팔아야 됩니다 했습니다. 자, 이쯤 방송했어요. 물론 제가 영상에서는 68,000원까지 올라간다고 말했지만 당연히 우리 소통방 인원들은 타점이 달라야겠죠? 당연히 68,000원부터 70,000원 사이에서 매도하는 게 맞다라고 제가 가장 먼저 소통방 사람들 챙겨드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방송에서는 어떤 말 했을까요?
11월 27일자 적중 내역입니다. 여기로 확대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왜 도대체 여기가 고점일까요? 저는 제가 6만원 돌파하면은 자, 68,000원까지 올라간다고 대한민국 최초로 말했습니다. 왜 여기서 지금 저항이 나왔을까요? 왜 주가는 내려갈 확률이 높을까요? 내려오면은 조정을 받는 순간 거기는 새로운 매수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왜 주가는 내려간다 할까요? 재수없게 올라간다 하면 좋잖아요. 우리는 냉철하게 판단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고점을 판단할 때는 이게 가장 좋습니다. 그림이 똑같지 않습니까? 주가 올라갔죠? 도지 캔들이 출현했습니다. 하필이면 또 색깔이 같네요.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에선 주가가 조정을 받는 게 맞습니다. 이 주가의 비율로 봤을 때 38.2%부터 61.8까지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내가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정확하게 대응만 받았더라도, 최소한 최 박사의 영상을 끝까지 봤더라도 이 고점부터 마이너스 8%를 굳이 쳐맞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보세요. 지금 제가 실제로 지금 소통방입니다. 소통방을 제가 한 사람을 입장시켜 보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제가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 010-7623-3169로 신성이라고 지금 당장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렇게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좋은 하루분이란 이분이 현재 지금 저한테 이렇게 문자 주셨기 때문에 자, 진짜로 입장시켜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거짓말 아니죠? 자, 입장 요건 돼 있죠? 자, 수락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해줘요. 그래서 소통방을 입장하실 거면 빨리 입장하세요. 빨리 돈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뭐라 그랬죠? 6만원 돌파하면 쓸어 담아라. 제가 이것까지 인증 영상 틀어야 됩니까? 제가 분명히 8월 4일자부터 제가 모든 파동을 맞췄습니다. 하락하기 직전에 이날 제가 일요일날 방송하면서 나 이거 여기까지 내려가는데요. 37,000원 올라가는데요. 1차 적중, 2차 적중. 그 다음에 또 여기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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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맞고. 다 아시죠? 제가 신성델타테크 타점에 관해서는 제가 대한민국 넘버원에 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한 달간 영상을 쉬면서 복귀를 했어요. 다 아시죠? 자, 최 박사 아실 겁니다. 원래 여기에 있는 13% 수익이요, 200%가 넘게 찍혀야 됩니다. 아니요, 400%가 넘어야 돼요. 왜? 저는 2월 21일자부터 다 맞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주주 여러분들 산 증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자, 또 맞았죠 이거요? 자, 뭐라 그랬죠? 6만원 돌파 쓸어 담아라. 내가 잘 모르면 이 어마어마한 파동 다 맞을 때 내가 잘 대응이 어렵다. 6만원 돌파하면 쓸어 담아라. 안 내려간다니까. 제가 분명히 말했잖아요. 여기까지. 여기는 왜 저항일까? 박스권 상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 대한민국 최초로 모든 걸 설명하고 있어요. 왜?
저보다 솔직히 말해서요, 이 유튜브판에 분석을 잘한 사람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자, ending diagonal 패턴 1, 2, 3, 4 삼각형을 만들더라. 1, 2, 3, 4 삼각형을 만들더라. 돌파하면 박스를 치는데 올라가면 대칭만큼 내려가면 대칭만큼이요. 다음 목표가가 여기일 수밖에 없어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죠? 37,000원이 저점이다. 쓸어 담아라. 아이고야, 또 맞았네요. 그 다음에 여기가 왜 중요한가? 6만원이 왜 중요한가? 자, 분석하겠습니다. 자, 옛날부터 그거 놨잖아요. 6만원은 박스권 하단으로서 수많은 개미들의 무덤입니다. 많이 물려있다 이거죠. 그러면 개미들이 내놓은 물량을 파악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라고요. 여기는 박스권 상단이기 때문에 저항이 나올 겁니다. 7만원까지 올라갈 겁니다. 자, 69,800원까지 올라갔겠죠? 자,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자, 오늘 봅시다. 지금 69,600원이네요. 도대체 왜 400원의 오차가 났을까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수많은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이 던지지 않았겠습니까? 다 당연한 겁니다. 왜? 최 박사는 여태 틀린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소통방 들어오세요. 최소한 제가 이렇게 저 때문에 돈을 땄더라면, 저 덕분이죠. 저 덕분에 돈을 땄다면 최소한 상단의 번호 010-7623-3169로 신성이라 문자 주시고 소통방도 입장할 겸 신성델타테크 영상 잘 봤습니다. 이거 문자 하나 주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대응이 중요하다. 여태 지금 이 내용 들으려고 지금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 대응하고 있는 방에 들어오세요. 다른 방 다 사기꾼입니다. 웬만하면은. 이렇게 안 해줘요. 왜? 못하니까요. 타점을 잡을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상승장은 맞추거든요. 하락장은 불가능합니다. 저는 이 박스권을 다 뜯어먹었어요. 여러분들께 어마어마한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운영하고 있고 정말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 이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입장할 수 있어요. 또는 파란색 링크가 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물렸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최 박사님, 제가 현재 신성델타테크 18만원 물려 있습니다. 현재 제가 물을 탈 수 있고 물을 탈 수 없는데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또는 어떤 종목 좀 찍어주세요 라고 문자 보낼 수 있잖아요. 제가 주식을 배우고 코인을 배울 때 이런 거 알려준 사람이 있으면 제가 엎드려 절할 겁니다. 왜? 이런 사람이 없거든요. 전 여러분들의 그 고충을 잘 알고 있습니다. 물린 것도 서러운데 어디 물어볼 데가 없어요. 물어보면 돈 달래요. 개너무 새끼들. 뜯어갈 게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돈을 뜯어갑니까? 맞잖아요. 내가 그거 몰랐겠어요, 그거를. 얼마나 억울한데. 그래서 제가 유튜버 세계 내려와가지고 그 개너무 새끼들 이상한 놈 다 쳐내고 있어요 지금. 엉터리 방송을 쳐내고 엉터리 유튜버를 쳐내고 정확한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해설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맞잖아요.
그래서 물어볼 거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궁금한 종목이 있다면 저한테 지금 문자로 상단의 번호 010-7623-3169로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제가 정말로 안 찍습니까? 제 개인 채널 곧 있으면 500명 됩니다. 자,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자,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자, 웃음이 나오는데요. 자, 구독과 좋아요. 자, 한번 눌러주세요. 저 정도 되는 사람이 400명이 말이 됩니까? 자, 이오플로우, 이엔셀, 시프터, 휴마시스, 에스바이오메딕스, 삼부토건, 지오릿 에너지. 자, 신성델타 찍고 있죠? 유한양행. 자, DS단성, 태성, 대한전선, 우리기술, 그 다음에 네이처셀, 에코프로비엠, RTOG, SK하이닉스, 포스코홀딩스, 삼성전자, HLB, 펩트론, 현대사료, CCS, 금양까지 우리기술. 여러분들 이 모든 종목 여러분들 찍어달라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저 진짜 해줘요. 딴 데 가서 문자 보내보세요. 뭐 줬어요 진짜로? 쥐뿔이나 씨, 안 해줬잖아요. 그런 사람들 방송 보지 말라니까요. 오직 최 박사만이 여러분들께 정확한 길잡이를 할 수 있습니다. 여태 여러분들 속았잖아요. 또 속을 거예요. 안타까워요 진짜. 자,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을 선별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상한 방송 봐서 이상한 추천주 받지 마세요. 그렇잖아요. 한눈에 쉽고 빠르게 글로벌 시황과 실시간 속보, 섹터별 수급과 시장 트렌드에 맞게끔 이렇게 매일같이 시초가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링크를 이건 다 넣을 수가 없어요. 미안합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로 종목을 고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자, 이거 끝나고 바로 분석할게요. 미안합니다. 자, 시초가. 자, 세 글자죠? 시초가라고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제가 시초가 텔레그램방에 입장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는데, 여러분도 저의 실력 봐서 아시겠지만 2월 21일부터 어마어마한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인증 영상을 제가 소유권이 없어가지고 가져오지 못했는데 이 채널은 제 소유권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인증 영상을 삭제할 필요가 없어요. 제 기법과 노하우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상단의 번호로 기법이라 문자 주세요. 원래 이거 한 달에 1,000만 원짜리 여러분들 서민이 돈이 어디다 제가 돈을 떴습니까? 예, 그렇잖아요. 많은 분들 입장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통방은 아까 얼마 있었죠? 한 440분인가 451분 있었죠? 공부방은 256분입니다. 자, 퀸핑크님 미안합니다. 자, 뒷번호 알려주셔야지 제가 구독자인 걸 알아요. 자, 보세요. 지금 12월 첫째 주 다음 주죠? 둘째 주차 때 서버가 안정화되면 제가 이렇게 찍을 거예요. 찍습니다. 찍어요. 자, 처음부터 이렇게 1강부터 해서 15강까지 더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기법과 노하우를 알려드릴 거예요. 알려드렸죠? 4강까지. 그런데 제가 소유권이 지금 안 돼가지고 다시 찍어야 됩니다. 미안합니다. 그래서 제 거 영상을 내리면, 자, 보세요. 지금 첫 번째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면 상단의 번호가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컴퓨터는 안 될 거예요. 핸드폰만 가능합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필요한 거 공부방이다. 자, 신성이라 문자 줬고 링크를 클릭합니다. 자, 번호 다 하나하나 확인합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방 문자, 시초가를 희망한다. 시초가라 문자 적고, 그 다음에 내가 문자로 기법이라 보내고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교재와 더불어서 이 수천만 원짜리 영상을 볼 수 있는데 왜 안 들어옵니까? 돈 따기 싫습니까? 세상에 공짜란 없습니다. 다 귀찮다면 시초가 들어오세요. 그 다음에 자, 이거 더 이상 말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아, 최 박사야 좋다 좋아 어디까지 올라가, 자, 이거죠. 가장 궁금한 거를 제가 소통방에 다 알려드리는데 오늘 조금만 더 풀겠습니다. 하지만 소통방 들어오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는 소통방만 챙기려고 해요. 그래서 주가의 구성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주가는 이렇게 움직이죠? 자, 대한민국 최초 설명합니다. 다른 방송 이렇게 못해요. 할 줄 모릅니다. 그러니까 맨날 뉴스 끌고 오죠. 희희덕거리잖아요. 돈 따았습니까 진짜로? 자, 바닥을 찾아요. 5가지 파동으로 올라갑니다. A, B, C로 가죠. A는 3개, B는 3개, C는 5가지 떨어집니다. 왜 37,000이 저점인가? 이것 때문이에요. 물론 차트란 주관이 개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는 거 맨날 이런 거잖아요. 뭐야, 공시가 없네요. 신성델타테크가. 뭐 어찌됐건 뉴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막 대박 종목 해가지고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다 사기꾼이에요. 이런 놈들. 보세요 지금 뭐 이런 것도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걸로 돈을 딸 수 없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자, 모든 주가 어떻게 움직인다? 5가지다. 1, 플랫 2, 3, 4, 5. 딱 저 이날 방송했습니다. 신깨 맹세코 다 아실 거예요. 저 이날 방송했어요. 그때 주가가 여기까지 내려간다 맞고, 반등 맞고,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여기 맞고, 박스 맞고, 여기 맞고, 어마어마한 수익을 챙겨줬습니다. 저는 신성델타테크의 주주 여러분들께 이 사람 사람 새끼 아니라고 들었어요. 자, 자랑일 겁니다 아마. <laughs> 그래서 자, 농담은 아니었고요. 그래서 자, 말씀드리지만 현재 주가의 흐름으로 봤을 때 A는 3개라 그랬죠? 자, 5파동 고점이 나왔습니다. 1, 2, 3, A, 1, 2, 3, B가 나왔습니다. 1, 2, 3, 4, 5로서 이 37,000원이 저점이라 박스를 치더라도 내려간다 했습니다. 대칭만큼 내려간다 했고 기술적 분석을 속일 수가 없었죠. 그래서 또 다른 박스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할까요? 자, 보시면은 자, 좀 더 깔끔하게 한 4시간 봉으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래야 좀 더 자세하게 와닿을 거예요. 자, 좀 더 자세할까요? 자, 잠깐만요. 이렇게 해야지 맞을 겁니다. 자, 보세요. 여기는 하나의 지금 박스권이었습니다. 그렇죠? 박스는 1대1 N자로 간다면서요. 그래서 다음 목표가는 자, 여기는 상단부여서 7만원이 목표가가 맞았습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말했죠. 그러면 다음 목표가는 여기일 거 아니에요.
맞죠? 왜? 이 길이가 1이면 1만큼 올라가니까요. 그래서 올라갈 파동이 남았어요. 조정이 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올라갈 게 많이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주가는 박스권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서 파는 게 맞아요. 팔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가요. 미안합니다. 더는 못 가요. 죄송합니다. 제가 신성델타테크 신고가를 외쳤지만 미안합니다. 신고가 못 가요. 더 이상 끝납니다. 왜 그럴까요? 주가는 고점과 저점이 나왔을 때 일반적으로 찐 반등이 아니라 기술적 반등이라면, 자, 기술적 반등을 적겠습니다. 38.2부터 61.8까지 반등합니다. 그런데 특이한 케이스로 이 A와 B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주가에서 조정을 받을 때 가장 중요한 건 A와 B입니다. 이 C는 바닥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이 C의 세력의 매집 양에 따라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그런데 저항대가 나와요. A와 B입니다. A는 하단이죠. B는 상단입니다. 그냥 박스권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당연히 물린 개미들이 많겠죠. 왜 물렸을까요? 기술적 분석으로 제가 이게 9만원에서 10만원의 저점이 될 것이다. 분명히 말씀드렸고, 아, 죄송합니다. 10만원에서 제가 저항이 나온 데 있고 9만 8천까지 내려갔죠. 기억나네요, 이제. 그럼 여기는 왜 횡보했을까요? 왜 여기는 고점일까요? 당연히 세력도 사고 기관도 사고 외인도 사고 개미도 샀던 자리입니다. 왜? 저점이라 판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맞았죠? 그런데 고점이는 것을 인지 못하고 이거 쳐맞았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세력도 본전오면 팔겠죠. 기관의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원리를 알아야 돼요. 원리를. 그래야지 두 번 다시 실수 안 할 겁니다. 그렇죠? 실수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돈은 소중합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자, 여기 상승 시작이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여기까지 올라가고 여기가 1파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정을 받죠? 2파동입니다. 3파동 여기까지 올라가요. 3입니다. 조정 받죠? 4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더 이상 못 갑니다. 미안합니다. 그래서 물을 타라고 했잖아요. 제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이제부터라도 늦었지만 들어오세요. 더 이상 기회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나 솔직하게 말할게요. 저도 못 잡아 이런 지식 없으면요. 여러분들 여기 잡을 수 있어요? 많이 저점 기준 많이 올라왔는데요. 조정 받잖아요. 지금 못 잡잖아요. 여러분들. 왜? 내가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기준이 없는데 어떻게 이걸 들어가요? 제가 맨날 손절 잡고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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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을 외쳤습니까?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지만 이제라도 대응을 받으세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 다음에 막 신고가 갈 줄 알고 추격 매수하는 사람들 또 몰릴 겁니다. 이 최 박사가 누굽니까? 주식의 천재예요. 그런 사람이 무료로 해주는데 원래 한 달에 1,000만 원입니다. 한 명당. 그런데 제가 유튜브 세계 내려와서 돈을 받은 적이 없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점과 목표가 대응, 원래 이 보고서가 있었는데 이 내용을 제가 깔끔하게 다 공개하잖아요. 소통방에. 이 보고서가 1,000만 원짜리였습니다. 자, 가격으로 따지면 그래요. 저 받은 적이 없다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신성이라 보내세요. 마음에 안 들면 나가면 될 거 아닙니까? 어떤 종목 찍어주세요. 종목명 적으세요. 질문하세요. 아, 마음에 안 들면 다음부터 안 하면 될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그 다음에 내가 종목을 발굴하기 어렵다면 이런 시초가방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사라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말했습니다. 내가 배우면 돼요, 이런 거를. 아, 이런 종목이 나왔는데 내가 기법상 봤더니, 아, 최 박사 영상을 봤더니, 아, 이게 타점이구나, 쓸어 담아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제가 언제까지 방송할 겁니까? 예? 여태 놓쳤잖아요. 고점이라 말했고, 맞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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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박스권 맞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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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고. 내가 기준이 없기 때문에, 배움이 없었기 때문에 놓쳤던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수익 다 더하면요 아마 400% 넘어갈 거예요. 300% 최소. 그런데 지금 안타깝잖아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제가 지금. 제가 맞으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용기가 없는데요. 그 용기를 기르세요. 그것은 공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일생일대 이런 사람 없을 겁니다. 진짜로. 제가 나중에 은퇴하잖아요. 아, 진짜 최 박사 말 듣고 그때 한번 배워볼걸, 그 말씀 하실 겁니다. 왜? 이거는요 진짜 제대로 교육시켜준 사람에 한해서 진짜 한 1년 코스도 아니에요. 몇 달 코스 해가지고 한 억 단위씩 받습니다. 진짜. 왜? 내 개인 재산을 파는 거예요. 지적 재산권을 파는 겁니다. 전 돈을 안 받잖아요. 왜 이걸 안 들어오죠? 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은 다 개인 매매하고 있어요. 물론 별 차이 안 납니다. 주식의 1400만 인구 중에 저는 7000명 안에 들어가는 천재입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이러한 사람이 돈을 받지 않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결정입니다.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배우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내가 소통방에 들어오길 희망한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여기 제 개인 채널이고, 자, 여기네요. 자, 보시게 되면 제 거 영상을 내리면, 자, 보세요. 이오플로 수익 110%. 이게 지금 11월 21일자 방송부터 기준입니다. 점상을 예측했어요. 자, 그래서 보세요. 지금 이게 거짓말이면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럴 수 없을 겁니다. 다 맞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고 신성이라 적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자, 다양한 거 있잖아요. 자, 보세요. 이런 것들 확인하시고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거 딱딱딱딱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자, 일봉이요. 지금 올라가는 게 맞습니까? 내려가는 게 맞습니까? 내려가는 게 맞겠죠. 왜? 박스권 상단이라는 가장 원초적인 이유기도 떼지만 다섯 가지 파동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정을 받겠죠. 일반적으로 4파까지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건 조금 어렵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 박스권 최소한 이 하단부에서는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없습니다. 최 박사님 그냥 올라가면 어떡하죠? 시작가 긁어야죠.
그래서 제가 제 개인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자, 목표가를 새롭게 적어놨습니다. 또한 플러스 자, 어디서 주가가 반등할지에 대한 이 대응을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첫 번째 어디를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가라고요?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어디까지가 매집이라고요? 이런 내용을 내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돈을 딸 거 아니겠습니다. 아니겠습니까? 자, 죄송합니다. 제 목이 너무 아프네요. 자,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 신성 이제 끝났습니다. 내가 탈출을 희망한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보세요. 지금 어떤 패턴이 보입니까? 또 이걸 아셔야 돼요. 어떤 게 보일까요? 자, 일단 야매로 분석해 봤습니다. 자, 역헤드쇼더 보이죠? 그 다음에 주가를 봤을 때 이 고점과 이 저점에 대해서 물린 개미들의 평균 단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까지는 올라갑니다. 왜? 거기까지 올리고 세력이 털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항상 명심하세요. 내가 이런 지식이 없다면은 또 이 신성 탈출하고 또 물릴 겁니다. 그래서 배우셔야 됩니다. 자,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